여기가 그 반송커시장 주차장 앞에 보시면은, 자, 우리 요 요리사의 집이라고, 아, 요리사의 집입니다. 어, 또 가게 내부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 너무 잘 먹고 갑니다. 아따. 예, 코스 전문 요리사의 집입니다. 요 메뉴판 한번 보십시오. 메뉴판 보시면, 예, 오만 오천 원, 자연산이 칠만 삼천 원입니다. 와, 오늘 이렇게 우리, 어, 구독자님하고 오셔가지고 점심 식사 지금 맛있게 간단하게 반주 소주 한잔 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계속 그 영상 올리겠습니다. 저 이게 모도매고 사장님 요거 죄송한데 부위 이거 하나 이게 뭔가요?
어, 잠깐만. 얘가 우럭이고요.
우럭,
우럭, 얘랑, 아, 얘 두 줄이 우럭이고, 나머지는 강도다리입니다.
아, 강도다리, 아, 아, 예.
등, 배, 예, 쪽, 배, 예.
자, 우리요 지금 우리 구독자님하고 오셔가지고 오시, 와가지고 간단하게 반주 한잔 하면서 요 회, 회 이제 메인 회가 나왔어요. 그리고 우리, 예, 이, 우리 저 구독자님은 <laughs> 물회, 물회 좋아하시죠? 물회 이렇게 또 대짜, 아, 시켜가 드시고, 저는 물회 요 서비스 나오는 거. 예, 저는 저 배가 작아가지고 <laughs> 너무 맛있네요. 예, 또 뭐 나올 게 더 있다고 그럽니다. 예, 또 잘 먹겠습니다. 야, 똥집이 또 이렇게 불이 붙어 나옵니다.
데코로 그냥. <laughs>
아, 데코. 예. 이건 뭔가요?
누룽지 해물찜입니다.
아, 누룽, 누룽지 물찜. 와.
가성비가 좋은 집이에요.
아, 이거, 이거 또 나왔습니다. 이거, 이거는 뭡니까?
알밤이요.
알밥. 요거는 콘칩이고, 이거는 버섯, 팽이버섯 구이. 와, 따야, 야, 뭐, 배 터지겠네.
주소 손자네.
예, 지금 화면은 단품입니다. 단품 사만 원짜리. 집게다시는 별로 없어요. 초량시장. 아, 밀양에서 오신 구독자 형님이 저한테, 어, 식사로 이렇게 사주셨거든요. 뭐 이것도 괜찮더라고요. 예, 사만 원.